안녕하십니까. 횡성으로의 귀농귀촌 도우미 가연부동산 최태영 부장입니다. 오늘은 어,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그냥 주말 농장으로 쓰실 그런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행정구역은요, 우천면이고요. 우천면 새말 아이씨에서 한 이십 분 정도 거리고, 음, 큰 길에서는 한 오 분 정도 들어옵니다. 뭐 주위에 이렇게 하우스, 저 위에 보시면 하우스도 져놓고 살고, 그 밑에도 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이제 농, 작은 농막을 놓고 생활을 하시고요. 전부대 들어와 있고, 도로는 포장이 포장도로하고 끊긴 게 한 백 미터 정도 끊겨 있고요. 현황도로로 지금 비포장도로입니다. 근데 지역도상에는 도로가 있는데 뭐 삼 미터씩 이렇게 넓지는 않습니다. 군데군데 좁고 넓고 하는 그런 지적도상의 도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건축 허가는, 어, 아직 그 군청에 물어보진 않았지만, 어, 나중에라도 이제 여기 들어와서 사시는 분들이 좀 많아지면 그때 이제 포장이 돼서 건축 허가가 무난하게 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이제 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땅은 요 지금 보이는 요 앞에 땅입니다. 지금 요 저기 저 하우스 가기 전까지고요. 이 옆은 지금 개인 사유지고요. 이 땅은 지금 천사십 평 정도 됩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오우, 저기 저 노루가 뛰어가네요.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관정 하나 파셔서 뭐 주말 농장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기는 괜찮습니다. 뭐 하우스를 져놓고 그 안에다가 뭐 농막을 지셔도 상관없고요. 뭐 입지는 향은 남향입니다. 오늘 날씨가 영하 십 도로 떨어졌다는데 지금 날씨가 좀 아침엔 춥더니 지금은 좀 많이 풀렸습니다. 햇살이 아주 따뜻하네요. 산 밑이고 땅도 네모 반듯하고요. 전부대 보이시죠? 전부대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전기는 끓으시면 되고 관정 하나 파시면 되고 농막 하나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땅이 천사십 평이니까 뭐 한 두세 분이 오셔가지고 한 삼백 평씩 삼백오십 평 정도씩 쪼개셔도 뭐 충분합니다. 땅은 네모 반듯하니까요. 가격은 지금 평당 구만 원, 평당 구만 원으로 지금 주인께서 받아달라는 땅이고요.
평당 구만 원. 뭐 요런 땅은 그냥 뭐 혼자 사시기에는 조금 부담이 갈 수 있지만 세 분에서 그냥 뭐 마음 맞는 분끼리 와서 한 삼백오십 평씩 잘라 가지고 농막 갖다 놓으시고 농사 지면서 뭐 왔다 갔다 하시다가 추후에 이제 뭐 포장이 돼서 집을 지을 수 있으면 그때 돼서 이제 집을 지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은 한 지금 한 세 시 됐는데요. 해가 아주 따뜻하게 비치, 비치네요. 뒤에 산들은 맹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부 지금 요 앞에는 무거져 있고요. 여긴 지금 요 앞에는 깨 농사를 지금 지셨네요. 지금 깨를 지금 아직 못 털고 계시는 것 같은데 깨 농사를 졌습니다. 저 위에는 지금 차도 있고 사람이 거기서는 지금 기거하고 있습니다. 문의사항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. 가연부동산 최태영 부장 공삼삼 구공공 팔구사사 공일공 오삼육일 사육육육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